많은 사람들, 많은이 사람들을 꾸며주죠.
네.
두 개 묶어서 주어. 되셨죠? 그럼 동사가 나와야 되죠?
네. 네.
자, seem은 보답니까? 처럼 보이답니까?
처럼 보이다.
처럼 보이다. 누가? 주어가. 동작이 일로 가면 타동사이고요.
네.
동작이 주어 쪽으로 가면 자동사라고 했죠.
네.
기억나세요? 많은 사람들이 보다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인 것 같아. 알겠어요?
네.
다음에 요거는 자동사고 얘는 뭐로 했습니까? 뭐로 쓴 거야? 인 것 같다며. 해볼까요? 시연 seems pretty. 시연이 이쁘다고 그랬어요? 이쁜 것 같다고 그랬어요?
이쁜 것 같다고.
이쁜 거야? 이쁜 것 같다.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다른 말이죠.
다른 말이죠?
네.
그죠? 왜?
확신이요.
그래.
네.
시연이 이쁘다 그랬으면 시연 is pretty 이렇게 써야 돼요.
네.
시연 seems pretty, 이쁜 것 같아. 근데 화장 지워놨더니 아니야. 이럴 수 있잖아.
네.
말 이해해? 그때의 느낌만 그렇다. 그때의 느낌만 그렇다는 거야. 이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아들어요?
네.
다시 말을 잘 한국말로 이해해야 돼. 그렇다라고 말하면 이건 언제나 그런 거지만, 맞아요?
네. 네.
아, 그런 것 같아 라는 얘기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야.
있어요.
이해됐어요? 또 하나, 그런 것 같아 라는 얘기는 늘 그런 거예요.
네.
일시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야. 여기서 하나 더 배워줄게요. 더 가르쳐줄게요. 좀 전 문장에서 뭐 배웠냐면 to부정사는 앞으로 할 거라고 그랬죠.
네.
이해되죠? 자, 근데 그러면서 동명사는 지금 하고 있거나 예전에 했던 거라고 그랬죠.
네. 네.
그런데 to부정사 하나 더 할게. 앞으로 벌어질 일도 나타내지만 동명사랑 반대로 동명사는 옛날에 했거나 지금 하고 있는 거지만 to부정사는 일시적일 때.
네. 일시적.
일시적일 때 뭘 쓴다? to부정사 써요.
투부정사.
동사가 두 개 있다면.
네.
그래서 seem to 부정사가 숙어가 아니라 인 것 같은데 to부정사 왜? 맨날 그런 게 아니라 지금만 일시적으로.
네.
말 알아듣겠어요? 비가 올 것 같은데 매일 와요, 비가?
아니요.
딱 봤는데 지금만 그런 느낌이 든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seems to 부정사 이렇게 쓰는 거야. 숙어가 아니라.